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파일과 폴더를 숨겨주는 프로그램 무료 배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이름은 Steganos Safe인데요. 독일 베를린에 위치한 Stegano에서 개발 판매 중인 암호화 프로그램이죠. Steganos Safe를 이용하면 사용자의 숨기고 싶은 자료를 AES 암호화 방식으로 보관, 저장할 수 있어요. 이런 Steganos Safe를 구매하려면 1년에 우리 돈 170,000원 이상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따라오시면 1년간은 무료이니 집중해주세요. 아래 영상 설명란에 라이센스 발급 링크를 클릭하시면 라이센스 발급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사용자에 따라서 저처럼 독일어로 되어 있을 수도 있으나 당황하지 마세요. 먼저 이 칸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신 뒤 오른쪽에 노란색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여러분의 이메일로 라이센스 인증 메일이 발송되었다고 뜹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메일 수신함을 확인할 차례인데요. 회사가 외국 회사이다 보니 높은 확률로 스팸 메일함에 있을 겁니다. 제목이 Bitte 모식이라고 적혀 있는데 메일 안에 HTTPS로 시작하는 긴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죠. 그럼 또 한 번 더 여러분의 메일함으로 IHRE Stegano로 시작하는 메일이 도착할 것이에요. 이걸로 1차 이메일 인증이 끝난 것이죠. 1차는 뭔 소리냐고요? 아직 갈 길이 반이 남았다는 소리죠. 먼저 Steganos Safe를 사용하려면 Stegano에 가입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온 이메일의 네 번째 줄을 보시면 HTTPS로 시작하는 주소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회원 가입 페이지로 이동되며 사용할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모든 입력을 마치셨으면 아래에 있는 Sign Up 버튼을 눌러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럼 다음과 같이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보낸 코드를 작성하고 로그인을 하라고 뜨죠. 여러분의 이메일을 확인하시면 Confirm Email Address로 시작하는 제목의 메일이 와 있습니다. 여기 네 번째 있는 코드를 복사 후 방금 페이지에 붙여넣기 하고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돼요. 페이지가 다음과 같이 바뀌었다면 방금 회원가입 때 입력한 패스워드를 적고 로그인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사용자 계정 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세 번째 항목을 보시면 Steganos Safe가 있는 것이 확인되며 그 밑에 Enter Serial 버튼도 존재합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라이센스 키를 입력하는 창으로 바뀌는데요. 아까 두 번째로 받은 이메일의 초반 세 번째 줄을 보시면 라이센스 코드를 이미 챙겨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복사 후 라이센스 코드 입력란에 붙여넣기를 한 뒤 Redeem 버튼을 누르시면 되죠.
그럼 페이지가 또 한 번 바뀌면서 2023년까지 활성화된 Steganos Safe가 확인됩니다. 이제 Steganos Safe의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가 있을 테니 클릭해서 받아주시죠. 설치 파일을 모두 내려받으셨으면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진행되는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로그인 페이지가 열리게 돼요. 여기 왼쪽 아래에 방금 회원가입 때 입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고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잠깐의 로딩 후 프리미엄 라이센스가 적용된 Steganos Safe가 열리죠. 실제로 왼쪽 위에 있는 Help 탭을 누르고 About을 확인해 보시면 프리미엄 라이센스가 확인됩니다. 이걸로 여러분은 1년의 라이센스가 부여된 Steganos Safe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Steganos Safe는 1년의 사용기한이 적용된 time limit 라이센스로 배포되고 있어요. 또한 최대 5대의 컴퓨터에 동시에 설치해서 라이센스를 공유할 수 있죠. 대신 무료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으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발사의 의지에 따라 배포가 조기 종료될 수도 연장될 수도 있어요. 배포받으실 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